매일 분석 및 조합 공유해드리는 프리킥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주빌로는 사 삼 삼 구성을 유지하면서도 점유율 중심의 축구를 펼친다. 다만 양쪽 풀백의 오버래핑 타이밍이 들쭉날쭉해 수비 밸런스가 쉽게 흔들린다. 사토는 전환 시 과감히 라인을 올리지만 복귀 속도가 느려 측면 뒷공간이 자주 열리고 나카무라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나 첫 터치가 느려 압박에 걸리는 장면이 잦다. 우에하라는 패스 전환 능력은 있으나 커버 범위가 좁아 간격 유지가 어렵다. 결국 양 풀백이 동시에 올라서는 순간 뒷공간이 크게 벌어지며 전환 템포가 불균형하게 끊긴다. 빌드업도 중원과 측면이 분리되면서 리듬이 끊기고 경기 전반에 걸쳐 수비 안정감을 확보하지 못하는 모습이다. 나가사키는 같은 사 삼 삼 체계지만 훨씬 조직적이다. 마테우스 제주스가 중심축에서 템포를 지휘하며 방향 전환 타이밍을 정확히 맞춘다. 그의 롱패스 한 번으로 공격의 리듬이 바뀌고 반대편 윙이 빠르게 침투하며 찬스를 만든다. 야마사키는 폭넓게 움직이며 상대 풀백을 흔들고 마스야마는 세컨드볼 회수와 전진 패스 모두 안정적이다. 나가사키의 전환은 짧고 빠르며 하프스페이스를 여는 방식으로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든다. 이런 조직적인 리듬은 이와타의 불안한 풀백 뒷공간을 정면으로 겨냥할 무기가 된다. 경기의 핵심은 균형이 무너진 측면과 전환의 속도다. 이와타는 두 풀백의 움직임이 불안정하고 중원 커버가 늦어 수비 라인이 자주 벌어진다. 반면 나가사키는 마테우스 제주스를 기점으로 템포를 높이며 좌우 전환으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크다. 나카무라가 템포를 잡아도 나가사키의 압박을 버티기 어렵고 한 번의 전환 패스만으로도 수비 라인이 흔들릴 것이다. 야마사키의 침투와 마스야마의 커버가 맞물리면 나가사키의 리듬은 더욱 매끄럽게 이어질 전망이다. 이와타가 점유율을 가져도 수비 간격이 깨지는 순간 나가사키의 속도전이 폭발할 수 있다. 전술 완성도와 경기 흐름 제어 능력 모두에서 나가사키가 확실히 우위에 있다. 후반으로 갈수록 그 차이는 더 뚜렷해질 가능성이 높다. 이마바리는 삼 사 삼으로 서지만 중원 전개가 단조롭고 탈압박 과정에서 루트 다양성이 부족하다. 임디우는 전진 성향이 강하지만 압박이 들어올 때 볼 간수력이 떨어지고 가토는 세컨드볼 싸움에는 강하나 패스 각을 열어주는 움직임이 제한적이다. 아라이는 하프라인 근처에서 볼을 이어받지만 방향 전환이 느려 상대 압박에 갇힌다. 결국 빌드업이 롱볼 위주로 변하고 중원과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점유율이 급격히 낮아진다. 이 흐름이 반복되면 공격 리듬이 끊기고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는 시간이 길어진다. 베갈타는 사 사 이로 안정적인 라인 유지와 전환 속도가 강점이다. 아라키는 탈압박 후 전개 능력이 탁월하고 마세는 침투 타이밍과 크로스 준비 동작이 빠르다. 다케다는 전방에서 시야를 넓혀 방향 전환을 시도하며 이 한 번의 전환으로 경기 리듬이 살아난다. 이때 중원과 측면이 동시에 움직이며 점유율이 다시 상승하고 박스 근처에서 연속적인 찬스를 만든다. 특히 마세의 돌파와 아라키의 이선 침투가 맞물릴 때 공격의 완성도가 높아진다. 핵심은 탈압박의 질과 방향 전환 속도다. 이마바리는 압박에 약하고 전개 리듬이 쉽게 끊기지만 베갈타는 다케다를 중심으로 좌우폭을 넓혀 리듬을 유지한다. 다케다가 방향을 틀 때마다 이마바리의 압박 라인은 무너질 것이고 마세와 아라키의 연계가 이를 완성할 것이다.
결국 베갈타가 점유율과 리듬 모두를 가져가며 경기 주도권을 확실히 잡을 전망이다. 사간도스는 삼 사 삼을 유지하며 미드존 압박으로 경기 흐름을 조절한다. 신카와는 짧은 패스 전환으로 템포를 빠르게 바꾸고 실브카는 좌측 하프스페이스를 파며 수비 간격을 넓힌다. 사쿠라이는 볼 터치 이후 빠른 방향 전환으로 박스 앞 공간을 만든다. 이 팀의 강점은 볼순환 속도와 전환의 유기성이다. 측면 윙백들의 활발한 오버래핑으로 공격 전개가 연속적으로 이어지며 주도권을 잃지 않는다. 도쿠시마는 삼 사 삼으로 안정된 수비를 구축하려 하지만 전환 시 밸런스가 쉽게 무너진다. 츠보이는 제공권은 좋지만 세컨드볼 대응이 늦고 주앙 빅토르는 복귀 타이밍이 일정치 않다. 야마시타는 공격적이지만 수비 전환이 느려 미드필드 라인이 자주 비며 중거리 슈팅을 허용하는 장면이 많다. 전환 속도와 라인 유지 모두에서 불안한 흐름을 보인다. 사간도스는 신카와와 사쿠라이를 중심으로 중원 점유율을 높이며 경기를 지배할 것이다. 도쿠시마는 전환 타이밍이 늦고 세컨드볼 회수에서도 밀릴 가능성이 크다. 사쿠라이가 박스 앞 공간을 장악하면 슈팅 각이 쉽게 열리고 실브카의 오버래핑이 더해지면 도쿠시마의 라인은 흔들릴 것이다. 결국 미드존 주도권 싸움에서 사간도스가 확실한 우위를 점하며 경기 리듬을 완전히 틀어쥘 것이다. 구마모토는 삼 삼 일 삼 포메이션을 유지하며 폭넓은 전개를 시도하지만 최근 경기에서는 전방 템포가 뚝 끊긴다. 시오하마는 하프라인 부근에서 볼을 잡고 리듬을 잡으려 하지만 이선의 침투가 늦어 연결이 막힌다. 와타나베는 전환 패스를 시도하나 측면 움직임이 제때 따라오지 않아 템포가 끊긴다. 가미무라는 돌파 의지는 좋지만 크로스의 완성도가 낮아 찬스로 이어지지 않는다. 결국 공격이 전진하지 못하고 후방순환에 머물며 상대 압박을 벗어나지 못하는 흐름이 반복된다. 수비 라인이 벌어지면 역습 리스크까지 커지며 경기 리듬이 완전히 끊긴다. 전반적으로 템포를 높이지 못하면 주도권을 되찾기 어려운 구조다. 야마구치는 사 사 이 형태로 안정적으로 블록을 유지하지만 역습 전환이 지나치게 느리다. 아리타는 버티는 힘은 있으나 지원이 부족해 고립되는 경우가 많고 노요리는 안전한 패스를 선호해 전진이 막힌다. 미사와는 침투 타이밍은 좋으나 마무리에서의 킥 정확도가 떨어진다. 결국 공격의 다양성이 부족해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한다. 볼을 점유하더라도 찬스 연결이 적고 세컨드볼 상황에서도 반응이 느리다. 리듬이 단조로워 상대 수비를 흔들기 어렵다. 두 팀 모두 공격 템포가 느리고 전방 침투 타이밍이 엇박자를 낸다. 구마모토는 전개 속도가 늦고 야마구치는 역습 완결이 부족하다. 결국 서로 주도권을 확실히 잡지 못한 채 균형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세트피스 외에는 득점 루트가 뚜렷하지 않고 후반에는 체력 저하로 템포가 더 떨어질 수 있다. 이 경기는 영 대 영 혹은 일 대 일 정도의 팽팽한 결과로 귀결될 확률이 높다. 광주는 사 사 이 전형으로 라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철저한 수비 후 빠른 역습을 지향한다.
헤이스는 전환 시 첫 터치와 스프린트로 수비 라인을 흔들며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맡는다. 오후성은 하프스페이스에서 위치를 잡아 상대 풀백을 끌어내며 연계 타이밍을 맞춘다. 최경록은 압박 후 짧은 패스로 전환을 빠르게 이어가며 공격 템포를 유지한다. 라인 간격이 촘촘하고 세컨드볼 대응이 빨라 중거리 시도도 잘 차단된다. 전방보다는 탈압박 직후 롱패스로 속도를 붙이는 구조가 중심이다. 제주는 삼 사 삼으로 나서지만 원정 일정이 길어 선수단 피로가 누적된 상태다. 유리 조나탄은 개인 능력으로 찬스를 만들지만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고 남태희는 압박을 받으면 전개 속도가 늦어진다. 이탈로는 빠르지만 팀 간격이 벌어져 연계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원정에서는 체력 저하로 후반 수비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모습이 반복된다. 결국 후반부로 갈수록 압박 강도와 커버 타이밍이 느려지며 실점 위험이 높아진다. 체력과 조직력의 대결이다. 광주는 짧은 압박 후 빠른 전환으로 공격의 흐름을 이어가며 헤이스와 오후성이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들 것이다. 제주는 원정 피로로 인해 후반 체력이 급격히 떨어질 전망이다. 남태희의 전개와 이탈로의 침투는 위협적이지만 중원 연결이 매끄럽지 않다. 광주는 홈 이점과 조직적인 압박으로 리듬을 잡고 후반 들어 세컨드볼 장악력을 높일 것이다. 결국 경기 후반부에 들어서면서 광주의 응집력과 체력 관리가 승부를 가를 가능성이 높다. 인천은 사 사 이로 라인을 정비하며 안정적인 운영을 선호한다. 이미 우승을 확정한 만큼 이번 경기는 강한 압박보다는 컨디션 조절에 초점을 맞출 것으로 보인다. 박호민이 선발 출전할 가능성이 크며 침투 감각은 있지만 실전 감각 부족이 변수다. 신진호는 경기 템포를 조절하겠지만 강한 전진 의지는 보이지 않을 것이다. 전술적 완성도보다 로테이션 운영에 방점이 찍힌다. 부산은 삼 사 삼으로 나서며 중원 우위를 살려 경기 흐름을 잡는다. 곤잘로가 피지컬로 버텨주고 페신이 공간을 파고들며 압박을 유도한다. 사비에르는 중원에서 전개를 조율하며 세트피스에서도 위협적이다. 승강 플레이오프를 앞두고 있어 팀의 집중력과 동기부여가 매우 높다. 공격 템포와 압박 강도 모두 인천보다 활발할 가능성이 크다. 이번 경기는 집중력의 온도 차가 핵심이다. 인천은 동기부여가 낮고 부산은 전력투구 모드다. 부산은 전방 압박으로 인천의 후방 빌드업을 흔들며 곤잘로와 페신의 연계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사비에르는 방향 전환 패스로 수비 블록을 깨며 공격의 리듬을 주도할 전망이다. 인천은 안정적으로 출발하겠지만 후반부 집중력 저하로 흐름을 잃을 수 있다. 결국 부산이 강한 의지와 템포 차이로 승부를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전남은 오 삼 이를 기반으로 낮은 블록과 빠른 탈압박으로 경기의 리듬을 만든다. 호나는 방향 전환이 매끄럽고 르보는 측면에서 안으로 파고드는 움직임으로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한다. 발디비아는 미드존에서 전진 패스를 찔러 넣어 역습의 속도를 높인다. 세 줄 간격이 유지되어 세컨드볼 회수 후 다시 빠른 전환으로 이어진다. 한 번 탈출하면 단 두세 번의 패스로 박스 근처까지 도달하는 효율적인 흐름이 나온다. 성남은 사 사 이를 기반으로 두 줄 수비를 세우지만 라인 간 회전이 느려 간격이 자주 벌어진다. 후이즈는 등지는 볼에는 강한 압박이 들어오면 첫 패스가 읽히고 레안드로는 볼을 오래 끌어 리듬이 끊긴다.
박수빈은 활동량이 많지만 세컨드 커버 타이밍이 늦고 수비 라인이 올라오면 뒷공간이 열린다. 결국 세컨드볼 회수 지연과 전환 속도 저하가 반복되며 리듬이 무너진다. 핵심은 전환 타이밍 선점이다. 전남은 탈압박 후 직선 전개로 속도를 붙이고 발디비아의 패스 한 번에 호난과 르본이 동시에 침투한다. 성남은 전진 수비 시 복귀가 늦어 뒷공간이 즉시 노출된다. 라인을 내리면 세컨드볼 싸움에서 밀리고 올리면 역습에 당할 위험이 크다. 결국 전남의 응집된 블록과 빠른 전환이 경기를 주도할 것이다. 후반부엔 성남의 체력 저하로 간격이 벌어지며 결정적 찬스가 열릴 가능성이 높다. 수원에프씨는 사 삼 삼으로 빠른 템포의 전개를 선호한다. 사박은 순간적인 침투와 뒷공간 활용 능력이 뛰어나고 김경민은 폭발적인 스피드로 수비 라인을 흔든다. 주아는 좌측 돌파와 cutback 타이밍이 날카로우며 안현범이 윌리안의 공백을 메운다. 전환 속도와 폭넓은 전개가 팀의 핵심 강점으로 상대 압박을 빠르게 풀어낸다. 중원에서 세컨드볼 회수율도 높아 템포를 끊김없이 이어간다. 대구는 사 사 이로 공격 라인을 높이며 적극적인 전개를 시도한다. 세징야는 여전히 팀의 플레이메이커로 침투 패스를 주도하고 정치인은 돌파 능력은 있으나 수비 복귀가 늦다. 라마스는 연계에 능하지만 강한 압박에는 약점을 드러낸다. 공격적으로 라인을 올리지만 수비 전환이 느려 뒷공간이 자주 노출된다. 미드필더의 커버 타이밍이 늦어 공간이 쉽게 벌어진다. 라인 관리와 전환 속도의 싸움이다. 대구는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높은 라인이 수원에프씨의 빠른 역습에 노출될 것이다. 김경민과 안현범의 침투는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들며 수비 라인을 흔든다. 사박은 위치 이동으로 공간을 열고 루안은 돌파로 마무리 각을 만든다. 전반은 대구의 점유율이 높겠지만 후반에는 수원에프씨의 속도전이 경기 흐름을 바꿀 가능성이 높다. 결국 수원에프씨가 침투 타이밍과 템포에서 우위를 점하며 승부를 가져갈 전망이다. 충남아산은 삼 사 삼을 기반으로 수비 시엔 윙백을 내리며 파이브백을 형성한다. 박스폭을 좁히고 손준호가 공중볼 경합을 책임지며 일 차 저지선을 만든다. 김승호는 세컨드볼 커버 타이밍이 뛰어나 중원 안정감을 더한다. 은고이는 전방 압박의 시발점으로 탈압박 성공 시 빠른 측면 전환으로 공격을 전개한다. 라인 간 간격이 일정하고 빌드업 시엔 한 줄씩 밀어올려 점진적으로 중원을 장악한다. 세트피스에서도 손준호와 김승호의 조합으로 실점 리스크를 최소화한다. 천안은 삼 사 삼으로 나서며 이정협을 축으로 한 단순한 직선형 전개를 선호한다. 명준재는 캐리 능력은 있으나 탈압박 옵션이 제한되고 이광진은 전개 정확도는 높지만 템포가 느리다. 윙백 복귀 타이밍이 일정하지 않아 수비 간격이 자주 벌어지고 세컨드볼 처리에서도 지연이 잦다. 공격은 적극적이지만 박스 앞에서의 의사결정이 일관되지 않다. 세트피스 수비에서도 마크 전환이 늦어 잔실수가 나온다.
전환 완성도와 세컨드 커버에서 충남아산이 우위다. 파이브백 수비로 박스를 견고히 지키며 손준호, 김승호 축이 세컨드 지역을 완전히 잠근다. 은고이의 전방 전환과 윙백 오버래핑이 맞물리면 공격 속도도 빠르다. 반면 천안은 전개 속도 대비 마무리가 느려 아산의 수비를 흔들 여유가 부족하다. 이정협이 버텨주더라도 세컨드 지원이 늦어 흐름이 자주 끊긴다. 시간이 흐를수록 충남아산의 조직력과 템포가 더욱 살아나며 경기 리듬을 장악할 것이다. 세트피스에서도 안정감이 돋보여 리스크 관리 면에서도 홈팀이 한 수위다. 전반은 탐색전이 되겠지만 후반 들어 충남아산이 확실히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